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카니발 특장 제작의 진심인 남자 스타리무진 대표 김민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차량 한 대를 출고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강원도에 사시는 고객님이신데 타사에 계약을 하셨다가 저희 거를 보시고 연락을 주셨어요. 저희는 1대1로 커스텀 맞춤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연락을 주셨고, 무엇보다 실내 넓은 개방감, 사운드 시스템, 34인치 curved TV가 들어가는 것이 너무 좋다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더군다나 저희는 중국산 시트를 쓰지 않고 국산 시트만을 이용하는 점, 2열에는 프리미엄 릴렉션 시트를 9인승에도 불구하고 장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침대 시트가 들어가는 점, 이런 것 때문에 저희한테 연락을 주셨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보시는 같이 외부는 흰색, 실내는 검정색으로 했습니다. 2열에 프리미엄 릴렉션 시트 들어가고요, 3열에 침대 시트가 들어가고 4열 sinking 시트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합법적인 9인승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차량을 제작해 드렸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왜 그렇게 원하셨냐면은 강원도 쪽에서 검사를 받으러 가려고 하면은 sinking 시트 없는 것 때문에 난감할 때가 많대요. 그래서 9인승을 꼭 유지할 수 있게끔 해달라 요청을 주셨고 그렇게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고객님이 오시고 계시는데요. 고객님 오시면은 오늘도 자세한 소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 설명 드릴게요. 이렇게 시동을 켜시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뒤에 불이 들어와요. 네. 이 시트는 지금 이쪽 앞으로 당기시면은 이렇게 오고 옆으로 당기면은 이렇게 와요. 네. 그래서 이제 뭐 혹시라도 사람이 타야 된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공간 만들어서 뒤에 타시면 되는 거고, 침대 시트 같은 경우는요, 여기 벽면에 스위치가 두 개가 있고 저쪽 벽면에도 똑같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두 개를 누르잖아요. 침대 버전 할 때 이거 동시에 두 개 누르시면 돼요. 당기셔가지고 여기다 끼시면 돼요. 그러면은 다 밀어넣어도 트렁크가 닫힙니다. 그리고 두 개를 동시에 누를게요. 그리고 저게 이제 시트 버전으로 앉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얘를 또 폴딩 시킬 일이 있잖아요. 그때는 얘가 등받이라서 이거를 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쓰시면 되고, 뒤에 트렁크도 여기서도 닫혀요. 뭐 차박하시면은 혹시라도 실내에서 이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트렁크 닫히게 돼요.
네, 여기서 특별히 건드실 건 없으실 거예요. 지금 시동을 킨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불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키면 여기 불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면 시동을 끄면 얘는 꺼져요. 테일등은 여기서 누르면은 여기 등 여기까지 다 나옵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게 뭐냐면은 저희는 윈도우 키가 다 따로 있어요. 차박을 했을 때 굳이 시동을 안 켜고 on을 안 해도 창문을 내리고 올릴 수 있게끔 하려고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차의 스타트 버튼을 한번 누른 거랑 마찬가지예요.
네.
그러니까 얘는 섰으면 항상 꺼주셔야 돼요. 이걸 모르시고 켜놨다가 운행하시다가 시동이 안 꺼져요 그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눌러놔서 그런 거예요.
네.
릴렉션 모드는 원터치로 올라오고요. 그리고 언더 서포트는 이렇게 올라와요.
오케이.
네. 그리고 얘를요 이렇게 또 앞으로 밀잖아요. 그럼 2단으로 다 빠져요. 그러니까 양말 같은 거 딱 벗고 신발 벗고 하시면 편안하게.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거는 얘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돌아오고, 수동으로도 여기 버튼이 있으니까요. 만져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이거는 시트가 좀 안으로 들어갔을 때문에 그래요.
네.
그리고 TV 같은 경우는 항상 스위치가 여기 있고 저 뒤에 있어요. TV 스위치는 켰던 곳에서 꺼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기서 켰으면 저기서 끄시면 되고, 여기서 껐으면 여기서 끄시면 돼요. 이거 구글 등록해 놓으시면은 음성 검색이 돼요. 최신 영화 보여줘 이런 식으로 나와요. 저희 이제 영상이고, 이거는 메인 볼륨이거든요.
네.
얘를 그 C타입으로 충전을 시켜놔야 될 거예요.
네.
이걸 여기다 꽂아주시고요.
네.
노래방.
네, 동영상을 몇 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막 들어가면 되니까 여기서 또 볼륨을 조절하시면 돼요.
네.
사용설명서 보시면 되고, 이거 우리나라 거니까 제품 나쁜 거 아니니까 잘 맞춰서 쓰시면 될 거예요.
네. 네. 네.
보시면은 얘가 이쪽 측면하고 천장에 대한 물건이에요. 이쪽 사이드에 RGB 들어가는 거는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이렇게 누르면 소리에 따라서 소리에 따라서 뭐 오토로 놔두면 이렇게 무지개빛 놔두고, 운전석에서도 이렇게 조정이 되거든요. 이게 중앙등인 거고, 이게 옆에 사이드. 다 끄시려면 이렇게 끄시면 되고, 얘는 오디오예요. 이거 오디오 전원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얘는 끄면은 저게 안 나올 거예요. 요게 똑같은 게 저 뒤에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차박을 했을 때 뒤에서 그렇게 쓰시면 돼요.
네.
이제 저희가 이게 서비스 오일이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금고도 같이 있는 건데, 이거를 4번, 하나, 둘, 셋, 네, 된 거예요.
가시기 전 인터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차 잘 받았고요.
<laughs> 예.
네, 앞으로 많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희 스타리무진 선택하신 이유가?
그냥 필이 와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필요하세요? 제 영상 제가 직접 올린 것들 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네.
홍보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홍보 많이 해드릴게요.
예, 고맙습니다. 잘 타시고요.
네.
조심히 가세요.
네.
강원도까지 또 언제 가셔?
네.
<laughs> 예, 예, 들어가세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네.